충북에 사는 70세 김전철 씨, 은퇴 후 매달 130만 원이 꼬박꼬박 통장에 들어옵니다. 아무것도 팔지 않았는데, 어떤 일도 하지 않는데 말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김 씨가 한 건 딱 하나. 평생 농사지던 3억짜리 논 한 장을 그냥 그대로 두기만 했습니다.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하실 텐데 정말 있습니다. 여러분도 농지만 있다면, 아니 조금 일찍 준비만 하신다면 김 씨처럼 평생 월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비밀은 바로 농지연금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땅이 어떻게, 그리고 그 땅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지, 어떻게 평생 월급 통장이 되는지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도 새롭게 알게 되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찾아왔습니다. 바로 농지연금입니다. 농지연금이 뭔가요? 그럼 도대체 농지연금이 뭐길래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농지연금은 간단히 말해 여러분이 가진 땅을 담보로 국가기관이 평생 연금을 주는 제도입니다. 조건은 세 가지뿐입니다. 첫째, 만 60세 이상. 둘째, 농사 경력 5년 이상 연속일 필요 없음. 남의 땅 농사도 인정. 셋째, 논밭과수원 같은 농지. 즉, 내가 가진 땅이 평생 월급 통장이 되는 거죠. 잠깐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농지연금을 국민연금처럼 공짜로 주는 돈으로 오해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농지를 담보로 하는 대출 성격이 강합니다. 하지만 일반 대출과는 달리 평생 안정적으로 나오고 다른 연금과 중복 수령이 가능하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내 땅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 궁금하시죠? 그럼 궁금하실 겁니다. 내가 가진 땅으로 진짜 그렇게 많이 받을 수 있냐고요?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2억 원 농지월 75만 원, 5억 원 농지월 210만 원. 그런데 여러분, 국민연금보다 더 많이 나오는 연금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농지연금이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이 돈은 평생 나와요. 100세까지 사셔도 계속 받으실 수 있어요. 부부 동시 가입 시 최대 월 600만 원 가능. 기억하시죠? 처음에 말씀드린 김전철 씨 이야기. 김 씨는 바로 3억짜리 논으로 농지연금을 신청하셨어요. 그래서 매달 130만 원이 꼬박꼬박 들어오게 된 거죠. 김 씨는 이제는 노후가 든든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숫자로만 들을 때보다 훨씬 현실적으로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농지연금의 좋은 점들. 이렇게 좋은 제도 왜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많을까요? 그런데 잠깐, 세상에 이런 좋은 게 있다면 다들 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농지연금의 장점을 정확히 알아야 해요. 첫째, 국민연금보다 많다. 1억 원당 월 34만 원 정도, 주택연금보다도 2배예요. 둘째, 세금 부담이 없다. 연금은 소득세가 면제되고 재산세도 줄어듭니다. 셋째, 안전하다. 땅값이 떨어져도 추가로 갚으라 하지 않습니다. 월 185만 원까지는 압류도 막아줍니다. 넷째, 배우자 보장. 본인이 세상을 떠나도 배우자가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평균 수명 85세 시대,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한데 농지연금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이유입니다. 주의할 점과 대비법. 그런데 혹시 함정은 없을까요? 무슨 조건이 까다롭지는 않을까요? 그럼 이제 혹시 함정은 없을까? 하고 걱정되시죠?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미리 준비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1. 영농 경력 5년 필요. 농업경영체 등록, 농사일지 작성으로 증빙. 2. 농지에 빚분묘 있으면 불가. 신청 전 정리 필수. 3. 공동명의는 한 명만 신청 가능. 가족 중 조건 맞는 분으로 정리. 4. 2018년 이후 경매 취득 농지. 2년 보유, 거주지 30km 이내 조건 충족해야 함. 결국 핵심은 얼마나 조금 일찍 준비하느냐입니다. 조건이 까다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해결 가능한 것들이에요. 또 이런 걱정도 많이 하시죠. 농지연금 곧 없어지는 거 아니냐? 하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농지연금은 국가정책 사업이라 쉽게 중단되지 않습니다. 신청해도 안 받아주는 거 아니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예산 문제로 일부 지역에서 신규 신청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요. 수시 인출형 같은 일부 서비스도 2023년부터 중단된 상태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농지연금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국가정책 사업이니까 폐지 가능성은 낮습니다. 다만 예산에 따라 접수가 제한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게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조건을 맞춰놓고 기다리시면 예산이 늘어날 때 바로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의 연금이 끊긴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제도 자체는 장기적으로 계속 유지될 거예요. 안심 노후를 위한 활용법.
그럼 어떻게 하면 농지연금을 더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농지연금으로 안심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좋은 농지를 미리 찾아보세요. 시세보다 합리적인 가격의 농지를 천천히 알아보시면 연금 효율을 높일 수 있어요. 경매나 공매를 활용해 보세요. 시세보다 저렴하게 농지를 매입할 수 있어요. 다만 2018년 이후 낙찰받으신 토지라면 2년 이상 보유하셔야 하고 사시는 곳과 직선거리 30km 이내에 있어야 합니다. 상속이나 증여받은 농지도 가능해요. 부모님께 물려받은 땅이나 증여받은 농지도 농지연금 신청할 수 있어요. 보유기간도 합산해서 계산해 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농지는 안 돼요. 압류나 가압류, 저당권, 지상권이 설정된 농지는 신청할 수 없어요. 또 분묘나 농가주택이 포함된 토지도 제외됩니다. 신청 전에 미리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공동 소유 농지는 주의하세요. 형제나 가족이 함께 소유한 농지라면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어요. 가족끼리 미리 상의해서 조건에 맞는 분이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자녀분들은 부모님께 이 정보를 알려드리세요. 경기도에 사시는 50대 이호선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씨는 고향에 계신 부모님이 걱정이었어요. 아버지는 70대인데 아직도 농사일을 하시고 어머니는 무릎이 아파서 병원을 자주 다니시는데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비도 빠듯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던 중 농지연금을 알게 된 이호선 씨. 이거다 싶어서 바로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처음엔 부모님이 뭔 소리냐, 그런 게 어디 있냐며 반신반의 하셨죠. 하지만 이 씨가 직접 농어촌공사에 가서 상담받고 서류도 준비해드리고 결국 부모님 명의로 농지연금을 신청했습니다. 2억 5천만 원짜리 논밭으로요. 지금은 어떨까요? 매달 200만 원이 꼬박꼬박 부모님 통장에 들어와요. 아버지는 이제 농사 걱정 없이 살겠다고 하시고 어머니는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받으시죠. 이호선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부모님이 고맙다, 고맙다 하시는데 정말 이보다 더 좋은 효도가 어디 있을까요? 용돈 드리는 것보다 훨씬 마음이 편해요. 부모님도 당당하게 받으시니까요. 부모님 노후가 안정되니 자녀 마음도 놓이고 가족 관계도 더 좋아진 거죠. 농업경영체 등록부터 시작하세요. 농사일지, 영수증, 사진 기록이 모두 경력 증빙이 됩니다. 핵심은 조급하지 말고 차근차근입니다. 노후 준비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부터 하나씩 준비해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농지연금은 단순한 재테크가 아닙니다. 평생 흘린 땀의 대가가 이제는 평생의 월급이 되어 돌아오는 제도입니다.
여러분이 흘린 땀이 헛되지 않도록 이제는 나라가 보답하는 제도가 바로 농지연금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한 100세 시대. 우리의 땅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자녀에게 짐을 지우지 않고 스스로 설 수 있는 든든한 노후 안전망입니다. 이 정보를 나만 알지 마시고 부모님 세대, 형제 자매와 꼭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처럼 알면 든든해지고 모르면 놓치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세요. 댁에 있는 농지 주소로 농지연금 예상액부터 조회해 보세요. 한국농어촌공사 홈페이지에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든든해지는 그날까지 제가 끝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자녀분들은 부모님께 꼭 알려드리세요. 농지연금으로 안심 노후 지금부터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